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로열마스터 공영훈입니다. 저는 애터미 사업을 하기 전에 서울에 있는 한 대학병원 회계학과의 교직원으로 근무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아내는 고등학교 수학 선생님이었던 김은혜 로열마스터입니다. 저희 부부가 결혼을 하고 신혼살림을 하고 있을 무렵에 장모님께서 친구분에게 애터미 정보를 들으시고 저희 부부를 찾아오셨던 것이 저의 애터미의 첫 만남이었습니다. 장모님께서는 애터미 사업 하라는 거 아니고 한번 알아보라고 말씀하셨지만 제가 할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거절하고 거절하고 3년 동안 거절하게 됩니다. 저희 부부가 서울에서 맞벌이 했을 때는 어느 정도 생활이 가능했지만 이제 아이가 태어나고 이제 외벌이가 되면서 서울 생활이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우리 부부는 젊지만 항상 먼 미래를 생각했던 친구라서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고민하다가 그때서야 애터미가 후보로 들어왔습니다. 11년 전에 처음으로 갔던 속리산 아카데미에서 평범하신 분들이 연봉 2억 이상의 로얄 리더스 클럽이 되신 것을 보고 애터미는 뭘까? 나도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다시 서울로 가서 애터미에 대해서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애터미는 초기 사업 비용도 없고 유지비도 없고 마감도 없고 추천제도도 없고 무한단계 무한누적이라는 아주 큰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애터미를 선택했던 가장 큰 이유는 꼬박꼬박 나오는 시스템 소득이었습니다. 저는 군대에서 허리 디스크 2개가 파열돼서 상병 조기 전역했습니다. 사회에 나가서 허리 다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 당시 대학생이라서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과에서 수석도 하고 장학금도 받고 졸업 후에는 100대1 경쟁률을 뚫고 대학병원에 입사를 하게 됩니다. 대학병원 생활이라는 게 365일 24시간 근무하는 곳이라서 정상인들도 많이 힘들어합니다. 허리 다친 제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퇴근하고 집에 오는 길에 허리가 너무 아파서 다리를 쩔뚝쩔뚝 하면서 집으로 돌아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다리 밑에 베개 받쳐놓고 누웠다가 출근하고 누웠다가 출근하고 이게 전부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에 너무 아파서 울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 이제 그만하고 싶다. 너무 아프다. 그래서 제가 오른쪽을 봤더니 저희 아내가 자고 있었습니다. 왼쪽을 봤더니 갓 태어난 아기가 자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나는 가장이구나.
가장은 아플래 아플 수가 없는 사람이구나. 이 악 다물고 또 일하러 갑니다. 그때 제가 제일 바랬던 것은 큰 돈이 아닙니다. 200만 원, 300만 원 꼬박꼬박 나올 수 있는 그 무언가가 있다면 저희 가족 최소한 굶지는 않을 건데, 아무리 아무리 찾아도 200만 원, 300만 원 꼬박꼬박 나올 수 있는 돈은 없었습니다. 3년 만에 갔던 석세스 아카데미에서 오토 판매사 강의를 들었습니다. 애터미는 7가지 직급이 있는데 세일즈 마스터부터 임페리얼 마스터까지 제 밑에 있는 세일즈 마스터만 완성시켜 놓으면 200만 원, 300만 원이 꼬박꼬박 나온다는 그 얘기를 듣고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애터미를 배우기 위해서 스폰서가 계시는 대구로 이사가서 애터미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애터미 사업한 지 3년쯤 됐을 때 저희 가족에게 큰일이 생겼습니다. 제가 버텨왔던 허리가 완전히 무너져서 하반신이 마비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119에 실려서 척추병원에 입원하게 됩니다. 저희 아내는 쌍둥이를 임신해서 대학병원 산부인과에 동시 입원하게 됩니다. 그때까지 일을 쉬어본 적이 없었는데 소득은 계속 나올지, 매출은 떨어지지 않을지, 파트너들은 떠나지 않을지 항상 걱정이었습니다. 2016년 1월 달에 허리 수술하고 나왔는데 애터미에서 1,200만 원이 입금되었습니다. 2월 달에 재활하고 있는데도 1,200만 원이 입금되었습니다. 3월 달에는 1,300만 원이 입금되었습니다. 와, 이거 진짜구나. 제가 더 비전을 받아서 전국 전 세계 다니면서 이런 말씀 드립니다. 애터미 하기 싫어도 꼭 하시라고. 지금 말고 조금 더 먼 미래를 위해서라도 애터미 꼭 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코로나 시대를 겪었습니다. 센터 문 닫고, 세미나 문 닫고, 학교 문 닫고, 가게 문 닫고 일상이 멈췄습니다. 그런데 제 사업은 어땠을까요? 제 사업은 사상 최고로 성장했습니다. 저희 다섯 가족이 집에서 몇 달 동안 있었는데도 매달 2천만 원씩 이상씩 꼬박꼬박 들어왔습니다. 이것이 제가 그토록 바랬던 애터미 시스템 소득입니다. 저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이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세 아들과 함께 정말 행복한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이제는 아파도 나이가 들어도 여행을 가도 애터미 시스템 소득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오늘 원데이 세미나에 오신 분들 애터미를 제대로 알아보시고 애터미란 도구를 통해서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성공하시길 바라면서 환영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